안녕하세요, 만왕입니다. 야님이 댓글로 저도 예전에 궁금했던 걸 물어보셔서 제가 이참에 한번 실험을 해봤거든요. 권세를 올릴 때 여러분들 레벨업을 한 다음에 족자를 쓰는 게 이득일까요? 아니면 족자랑 단약을 쓴 다음에 레벨업을 하는 게 이득일까요? 아니면 족자를 먼저 쓴 다음에 단약을 쓰는 게 이득일까요? 아니면 단약을 쓴 다음에 족자를 쓰는 게 이득일까요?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는 이거 하기 전에는 레벨업을 하고 난 다음에 족자랑 단약을 써야지 좋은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아니에요. 우선 영상을 한번 보시면 제가 유용을 레벨 41까지 한번 키워봤어요. 그리고 족자를 먼저 썼는데 364가 오르더라고요. 자, 이제 단약을 찍어볼게요. 단약을 찍었더니 500씩 500씩 이렇게 올라요. 364, 500 이렇게 올랐죠. 그리고 이번엔 단약을 먹은 후에 족자를 한번 써볼게요. 단약을 먹고 족자를 썼더니 단약 500, 단약 500, 족자 364, 또 364. 네, 똑같더라고요. 족자를 먼저 쓰든 단약을 먼저 쓰든 결과값은 똑같았어요. 자, 이번에는 족자랑 단약을 먼저 쓰고 레벨업을 하는 것과 레벨업을 한 다음에 족자랑 단약을 쓰는 걸 한번 해봤어요. 자, 똑같이 유용을 가지고 실험해 볼게요. 우선 단약을 2개 먹고 500, 500, 1000이죠. 1046이 됐네요. 그 다음 지혜 족자를 2개, 권세가 46, 46 올랐어요. 네, 1138이죠. 자, 이제 레벨업을 해볼게요. 462, 742, 1022, 2092가 올랐네요. 자, 이번엔 레벨업을 하고 족자랑 단약을 먹어볼게요. 330, 530, 730. 364네요. 속성이. 지혜 속성이 364예요. 자, 이제 단약을 먹어볼게요.
500, 500, 족자 364, 364, 2092. 똑같죠? 네, 둘 다 2092로 똑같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족자를 먼저 먹던 단약을 먼저 먹던 레벨업을 하고 먹던 레벨업을 하기 전에 먹던 결과값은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권세 올릴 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궁금했었는데 귀찮아서 미루던 거였는데 이제 확실히 알았어요. 여러분들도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순서에 상관하지 않고 키우시면 돼요. 안녕히 계세요.